안녕하세요. 김규태의 전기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이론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. 전자유도와 인덕턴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자유도입니다. 자, 전자유도이고요. 일단 뭐 유도라는 말이 인덕턴스라는 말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전자유도는 자속이 변화함에 따라서 어떤 도체에 기전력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두 가지의 그 법칙이 있습니다. 전자유도에 관한 방향을 나타내주는 법칙과 그 다음 크기, 세기를 나타내주는 법칙. 자, 얘들도 엄청 중요하니까 꼭 아셔야 되겠죠. 자, 전자유도 작용. 자, 방향을 렌츠의 법칙입니다. 그 다음에 크기는 패러데이의 법칙이죠. 자, 얘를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. 그 기전력을 E라고 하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삼각형은 미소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시간의 미소 변화분의 자속하고 그 감의 횟수하고 사이에 이런 기전력이 발생한다 이거고요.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죠. 마이너스. 전기에서는 마이너스가 뭡니까? 반대 방향이다 그랬습니다. 반대 방향. 그래서 렌츠의 법칙은 전자유도작용에서 이 방향이 음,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그 기전력이 발생한다, 뭐 그런 뜻이 되겠고요. 그 다음 패러데이 법칙은 이겁니다. 감은 횟수하고 자속하고 어, 곱해주면 기전력이 생긴다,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요거와 조금 조금 뭐 비슷한데 도체 운동에 의한, 요거는 자속 변화고요. 도체 운동에 의한 유도 기전력, 이렇게 말하면 이것도 가끔 시험 문제 나오는데, 유도 기전력의 방향이 렌츠의 법칙이고 크기는 패러데이 법칙인데, 도체 운동이라는 말, 요 말이 들어가면 방향이 바로 뭐가 되냐 하면 플레밍의 오른손이죠. 네, 오른손 법칙이 되겠습니다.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발전기의 법칙입니다. 요거를 가끔씩 틀리시는 분이 있는데 잘 기억을 해 주시고요. 그래서 직선 도체에 발생하는 이 기전력은 E는 B, L, U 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B는 자기장이고 길이고, 그 다음에 U는 우리 저번 시간에 B L I 사인 세타라고 했었는데 그때는 전류를 흘려 보내주는 전동기고, 얘는 발전기잖아요. 발전기는 어떻습니까? 돌죠. 돌아야지 전류가 나오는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도는 그 속도를 얘기합니다. 속도. 근데 속도는 원래 물리량이 V입니다. V, velocity에서 V인데 어, 전기에서는 V가 그 뭘 쓰고 있죠? 예, 전압이 쓰고 있죠. 그래서 속도를 V로 못 쓰고 그거와 비슷한 U로 쓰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 식은 이제 발전기에 관한 식이고, 저번 시간에 했던 어, B L I 사인 세타는 전, 어, 전동기에 관한 법칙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 어, 인덕턴스 볼게요. 인덕턴스. 자, 인덕턴스는 그 영어고요. 우리말로 하면은 어, 유도 용량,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먼저 자체 인덕턴스, 자체 인덕턴스네요. 코일 자체에 유도 기전력이 생깁니다. 먼저 코일을 한번 보시면 그 이렇게 코일이 있다면 여기에 전류를 흘려 보내주잖아요. 그러면 얘가 전류가 흐르면서 자속이 생기고 이 반대 방향으로 어, 기전력이, 역기전력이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마이너스가 붙죠. 그래서 어, 자체, 자체 또는 뭐 자기 인덕턴스라고 할 때 아까 적었던 그 식이 있었죠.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가 있었는데 얘랑 똑같은 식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니까 이 인덕터, 그러니까 코일의 자체 그 성질을 L이라고 하죠. 요 L을 적어버리면 델타 t분의, 자, 여기는 델타 파이 대신에 델타 i가 돼요. 저번 시간에도 배웠지만 요 전류하고 파이하고는 서로 이렇게 대비되는 개념이죠. 그래서 요 식에 의해 가지고 어, n 파이는 엘아이다라는 중요한 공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자기장에서 그 뭡니까 이 감은 코일을 감은 횟수랑 자속을 곱한 거랑 그 다음 어, 인덕턴, 인덕턴스, 그러니까 코일의 이 성질인 인덕턴스랑 전류 곱한 게 같다라는 뜻입니다. 잘 기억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상호 인덕턴스인데, 상호 인덕턴스는 요거는 이제 자체 인덕턴스에서 한 개 더 다른 쪽 코일에, 그러니까 이쪽에 어, 전류를 흘려서 어, 뭡니까 인덕턴스가 발생했다면 이 반대편에도 어, 자속으로 바뀐 애가 전류로 바뀌어서 어, 유도 기전력이 발생한다 이거죠. 변압기 원리죠. 자, 요거는 이제 공식이 똑같습니다. 여기 이 N, N 대신에 어, 아니 N, 여기 아니고 참 여기 L 대신에 L 대신에 여기를 M으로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N파이는 엠아이라는 또 비슷한 공식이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자체 요 자체 인덕턴스하고 상호 인덕턴스를 비교를 해보니까 음, 어떻게 된다고요? 음, 상호 인덕턴스는 음, 엘원, 엘투 사이에 요 루트 씌우고 앞에 K라는 상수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공식도 하나 나오네요. 네, 요것도 한번 기억을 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예, 그 인덕턴스 접속입니다. 가동 접속과 차동 접속. 예, 가동 접속과 차동 접, 접속이 있는데, 가자는 더할 가자죠. 예, 더해주고 차동 접속은 서로 빼주고 그런 뜻입니다. 그림은 뭐 어떤 책에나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요. 결과만 보시면 가동 접속은 음, 엘에이비는 엘원 플러스 엘투 플러스 어, 이엠이고요. 차동은 똑같은데 마이너스 이엠입니다. 그래서 시험 문제는 여기서 얘들을 서로 빼가지고 이 M을 구하라 하는 게 가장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요, 요거는 한번 간단한 예제를 풀어보시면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마지막에 나오는 전자에너지입니다. 코일에 축적되는 전자에너지.
코일에 축적되는 전자에너지를 한번 살펴볼게요. 이 공식은 워낙 음, 유명하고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. 이분의 일 엘아이 제곱, 네. 에너지니까 단위는 줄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네. 정전기할 때 그 뭡니까? 어, 코일 말고 콘덴서, 어, 콘덴서는 비교를 해보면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이었죠. 그래서 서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어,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어, 전자유도와 인덕턴스 열네 번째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